아, 정한밀 좋아요.
잘 쳤어요. 네. 어, 정한밀 선수가 오늘 잘 치고 있습니다.
만약에 이 가장 어려운 홀에서 버디를 기록한다면 또 십오, 십육 번을 기회가 이어질 텐데요.
보기가 팔 번 홀 파쓰리에서 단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지금 버디는 네 개를 하고 있거든요.
예.
어, 안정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
조민규.
네.
이번엔 거리감을 잘 맞췄네요.
태구 비슷한 스윙 뭐 이런 걸 본인도 패트릭 리드 선수를 참 좋아합니다.
네. 하지만 성격은 전혀 다릅니다.
아, 그럼요.
네.
<laughs>
악동 이미지 없고요, 이승택 선수.
네.
정한밀 들어가면 단독 일 위입니다.
아, 됐어요.
떨어집니다.
네.
가장 어려운 홀에서 안타를 더 줄입니다. 십오 언더파.
이거는 이 버디는 정말 보너스입니다. 예, 이게 만일에 우승 경쟁을 아니면은 스트레이트 볼을 치는 선수는 정확하게 페어웨이 중앙에 볼을 갖다 놔야 되는데요. 약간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또 페널티 구역에 빠지게 됩니다. 그리고 오늘 피니치는 저렇게 사단 그린의 왼쪽 윗부분입니다. 일, 이, 삼 라운드 토탈 하면은 그린 적중률이 여기가 한 육십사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린에 올라가도 평균 일 점 팔구 개의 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.
예. 장유빈은 드라이빙 아이언으로 티샷을 합니다. 잘 나왔어요.
네, 이 정도 치면은 벙커 선상에 오게 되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장유빈 선수는 뭐 안전하게 잘 쳤습니다.
티샷 잘 보낸 이후에 장유빈의 두 번째 샷.
안전하게 치려면은 이제 왼쪽으로 보내는 게 안전하고 약간 깃대 오른쪽으로 가면은 어,
오, 이 공이 네.
잘 쳤네요.
어, 괜찮네요.
다행입니다. 네,
말씀해 주신 대로 살짝 왼쪽 방향이었고요.
그렇죠.
아, 이러면 장유빈이 가장 어려운 홀에서도 지금 버디 기회를 만들어 놨습니다.
일단 티샷 클럽 선택을 저는 참 잘했다고 보거든요. 어, 저 이제 드라이빙 아이언을 쳐서 어, 벙커에 안 들어가게, 그 벙커에 못 미치는 선상에 갖다 놓은 것이 전 좋다고 봅니다.
예. 그리고 이제 장유빈 선수가 이 버디 펫 성공하면 정한밀과 공동 선두가 됩니다.
냈네요.
장유빈 들어갑니다.
아.
나이스 버디.
네.
후반 첫 버디가 가장 어려운 홀에서 나왔습니다.
참 이 버디는 보너스입니다. 이 어려운 홀에서 버디를 했으니까요.
예. 정한밀과 장유빈 나란히 십오 언더파 공동선두입니다.
네.
결국 정재현 선수는 그 어프로치와 함께 한타를 잃게 됐고요.